인사시켰던 나의 생일날 네가 좋으면 나도 좋아. 네 옆에 그를 보면 나와 너무 다른 난 초라해지는 그에게 널 부탁한다는 말밖에. 널 울리는 사람과 위로밖에 못하는 네가 웃으면 나도 좋아. 넌 장난이라 해도 널 기다렸던 날, 널 보고 싶던 밤 내게 벅차네 봄 가득한데 나는 혼자여도 괜찮아. 널 볼 수만 있다면 난 늘 너의 뒤에서 늘 널 바라보는 그게 내가 가진 몫인 것만 같아.
자, 이월 십팔일 오전 생방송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clears throat> 간단하게 좀 짚어볼 예정입니다. 뉴욕 증시는 또 휴장이었죠. 그죠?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의 날로 휴장이었기 때문에 뭐 딱히 뭐 큰 이슈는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반면에 뭐 유럽 증시는 상승을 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 가능성에 계속해서 조금 부각이 되는 모습입니다. 그죠? 유럽 정상들 파리에서 우크라이나 관련 긴급회의를 시작했다라는 또 이슈가 나왔습니다. 사실 어느 정도는 뭐 단기적으로 봤을 때 저희가 예측한 지난주에 슈팅이 한번 나왔죠. 그죠? 차익 실현 매물도 그만큼 또 빠르게 나왔는데 지금 또 신규로 매수 추천을 드리기에는 조금 부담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미 다 뉴스가 너무나도 많이 나왔기 때문에 결과론적인 거에 대해서는 매매를 자제하는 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종전 관련된 이슈는 그냥 체크만 하시고 뭐 만약에 뭐 장중 실시간으로 접근이 가능하다라고 하면 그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로봇 관련된 이슈도 계속 부각이 되고 있죠. 그렇죠? 정부가 휴머노이드 얼라이언스 발족을 추진하면서 뭐 K연합군을 만들 것이다 라는 또 소식이 나오는데, 로봇주들은 물론 저희가 예측하고 지난달부터 매수 추천을 드렸었죠. 그리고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도 나왔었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 추가적인 상승 또한 가능한 부분에 있는 종목들이 있긴 합니다. 다만 아직까지 단기 고점 부근에서 이제 눌림목 부근에 있는 종목들이 많, 많기 때문에 수급을 조금 하루 이틀은 더 파악하고 들어가는 게 좀 더 안정적인 접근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봇주도 체크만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한동훈이 다음 주 국민이 먼저입니다. 책 출간을 하면서 정치 행보를 재개한다라고 하죠. 어제도 관련된 이슈가 좀 부각되는 모습이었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또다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인맥주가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제일 먼저는 높죠. 그래서 오파스넷도 한 종목 추천을 드렸었고요. 사실 인맥주는 웬만하면 건들지 않을 예정인데 이렇게 좀 많이 쉬어가는 타이밍에 단기적으로 먹거리가 조금 부족한 상황 속에서는 변동성 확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리하지 않고 한 종목 정도만 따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보안 관련된, 그죠? 개인정보 관련된 이슈가 다시 한번씩 조금 에이아이 시대로 가면서 더욱더 부각이 되는 모습이다. 요 정도까지만 좀 체크를 하고 오늘 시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실 뭐 최근에 뭐 추천드렸던 테마성 종목들을 말고 개별주들이 좀 상승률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어떠한 테마성 순환을 따라가기보다도, 그죠? 지금 오 일 연속 상승이죠. 지수도 쉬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 상승이 나왔으면 지수도 어느 정도는 좀 쉬어갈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기 때문에 조금 숨고르기 장세가 이어질 수가 있다. 그래서 오늘도 그냥 개별주 위주로만 좀 보고 천천히 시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clears throat> 위세아이텍입니다. 위세아이텍. 뭐 최근에는 뭐 일 년 만에 영업이익이 흑자로 전환하면서 단기적으로 호재가 나왔었는데 위세아이텍 오늘은 개별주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추세를 전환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하락폭이 컸고 거래도 없었는데 단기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 실려주면서 단기적 변동성 확대를 준비하고 있다. 위세아이텍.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서전기전입니다. 사실 전력, 그죠? 전력 관련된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죠. 그죠? 그래서 한 종목 정도만 서전기전. 시가총액 굉장히 낮습니다. 오백억도 채 되지 않는 굉장히 가벼운 종목인데 가볍게 테마성 순환으로 육천 원 정도까지는 노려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서전기전, 서전기전 한 종목 다시 한번 좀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은 개별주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추천을 드리는데 에스피소프트, 에스피소프트 엠에스 관련된 이슈가 부각이 되고 있죠. 저 에스피소프트까지.
사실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종목들은 제가 기존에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던 종목들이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언제든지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들입니다. 오늘은 테마성 순환에 대한 기대보다는 방금도 설명드렸듯이 뉴욕 증시도 휴장이었고 국내 증시도 오 일 연속 상승에 대한 조금은 숨고르기 장세가 있을 수가 있다. 그렇죠? 그냥 직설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약조정 나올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물론 오늘까지도 상승이 나오면 좋겠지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무리하지 않고 이 정도만 좀 보고, 그 다음에 한동훈 관련주는 제가 최근에 오파스넷 한 종목만 좀 말씀을 드렸었죠. 인맥주도 굉장히 많이 존재를 하고 사실 안전성을 좀 고려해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탄력도가 조금 떨어지더라도 그나마 이 한 종목 정도만 인맥주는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적으로는 뭐 개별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위세아이텍, 서전기전, 에스피소프트 이렇게 세 종목 정도만 보시면서 힘차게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은 뭐 딱히 크게 뭐 많이 말씀을 드릴 게 없기 때문에 오늘 오전 방송은 이렇게만 좀 간단하게 마무리를 하고 실시간 접근을 차라리 오전에 해볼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생방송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